축구화에 미친 축구용품 리뷰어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오늘도 최신 축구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네이마르 선수의 블랙아웃 축구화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PSG 훈련장에서 나타난 네이마르, 평소 신던 현란한 축구화가 아닌 all black 컬러로 된 축구화를 신고 나왔습니다. 블랙아웃 축구화는 브랜드 마크를 가리거나 아직 출시가 안 된 축구화의 디자인을 가리기 위해서 신고 나옵니다. 이번 네이마르의 경우에는 아직 테스트 중인 나이키 축구화 디자인을 가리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네이마르 선수가 신은 축구화는 무엇일까요? 자세히 보면 나이키 swoosh 마크가 보입니다. 현재 출시된 머큐리얼 베이퍼 13의 디자인과는 다른 모습이죠. 그리고 베이퍼 13이라면 굳이 블랙아웃 컬러를 신지 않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베이퍼 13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남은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새로운 팬텀 GT 축구화입니다. 현재 나이키는 팬텀 시리즈로 팬텀 비전과 팬텀 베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나중에 출시된 팬텀 베놈이 먼저 사라질 예정입니다. 출시 1년 만에 단종이 되고 새롭게 출시되는 축구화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팬텀 GT라는 이름을 가진 축구화이고 발목이 있는 버전과 없는 버전 두 가지가 출시될 것이며 축구화에 필요한 모든 것인 파워, 정확성, 스피드, 컨트롤을 모두 담아내는 축구화입니다. 팬텀 GT 축구화는 이번 여름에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출시까지 6, 7개월 남은 시점에 선수들이 테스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곧 출시를 앞둔 팬텀 GT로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이마르가 가진 브랜드 파워입니다. 달리 말하면 네이마르의 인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이마르는 나이키 대표 모델입니다. 현재 머큐리얼 베이퍼의 모델인데 머큐리얼 축구화의 모델만 해도 호날두, 음바페, 아자르 등 유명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나이키는 과거 네이마르를 앞세워 하이퍼 베놈 축구화를 새롭게 출시한 적이 있습니다. 네이마르의 인기를 봤을 때 머큐리얼 모델 중 하나가 아니라 팬텀 GT의 대표 모델을 맡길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가능성은 다음 머큐리얼 축구화인 머큐리얼 베이퍼 14일 수도 있습니다. 네이마르는 현재 머큐리얼 베이퍼의 모델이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 베이퍼 14의 방향을 잡기 위해 네이마르를 통해서 테스트 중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베이퍼 13이 불과 몇 달 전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벌써부터 새로운 베이퍼 14를 테스트한다는 것은 확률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베일에 가려진 팬텀 GT 축구화 소식, 그리고 네이마르의 미스테리한 블랙아웃 축구화, 과연 네이마르가 신은 축구화는 무엇이며 또 팬텀 GT는 어떤 축구화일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아시죠?
장비빨이 직접 만든 장비빨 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